우리는 어릴 적부터 행복에 대해 잘못 배워왔다. 즐거움을 많이 가지는 것이 행복이라고 잘못 배워온 것이다. 즐거움은 항상 고를 내포하고 있다. 행복하려고 결혼하지만 결혼하는 순간 만 가지의 고가 기다리고 있다. 행복하려고 자식 낳지만 그 뒤에는 또 수만 가지의 고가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결혼하지 말고 자식 낳지 마라는 말이 아니다. 미리 그 고를 예상하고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다. 문제는 그 고를 예상하려면 많은 공부를 해야 하는데 먹고 살기도 바쁜데 그것을 공부하고 탐구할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사실은 시간이 없다기보다 그것의 중요성을 몰라서 시간을 안 내는 것이다. 그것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은 일을 그만두고서라도 지혜 공부를 할 것이다. 이 말을 중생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다. 직장을 그만두고 지혜 공부를 하라고? 궤변이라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이 공부를 안 하고 수십 년 직장 생활, 사업해서 돈 많이 번 사람도 사기당하고 이혼하고 암 걸리고 자살 직전에 가면 돈도 직장도 친구도 지혜 공부에 비하면 덜 중요하다는 것을 다 잃고 난 뒤에는 간혹 깨닫는 사람도 있다. 내 아이가 생의 괴로움을 겪지 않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면 어릴 때부터 학교 교육보다 지혜 공부를 먼저 시켜야 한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저자도 학교 졸업 후 수십 년 동안 직장 생활하는데 바쁘다 보니 지혜 공부라는 것이 있는 것도 몰랐고 간혹 티비나 신문에 지혜나 인격 강의하면 공자왈 맹자왈 남의 이야기 혹은 책 팔아먹으려고 하는 영업이라 생각했다. 그러면 저자가 지혜 해탈의 중요성을 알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직장 그만두고 시간이 많아지면서 예전 괴로움의 원인을 탐구하다 보니 관련 서적들이 불경 등 눈에 들어왔고 오래 공부하다 보니 서서히 깨우침이 왔다. 돌이켜보면 예전 직장에 승승장구하여 이때까지 다녔다면 계속 고와 락을 윤회하며 지옥 속에 살면서도 고를 당연하게 여기고 속세가 직장이 지옥인 줄 모르고 끊임없이 경쟁하는 삶을 살았을 것 같다. 그래서 직장 잃은 것이 저자에게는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다. 더 좋은 것은 대학을 못 붙었으면, 고등학교를 안 다녔으면, 물론 그 시간에 지혜 공부를 해야 함 더 좋았을 것이다. 그랬다면 안 겪어도 되는 괴로움이 많았을 것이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 정도 고통은 누구나 겪는 것이고 또 성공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겪어야 되는 과정인 줄 알았다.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었다. 세상을 살면서 굳이 그 괴로움을 겪을 필요는 없는 것이다. 그 과정은 마약, 돈, 명예 등을 지혜 없이 먹으면 얼마간은 행복하지만 결국 인생을 망치는 것과 같다. 지혜 없이 사는 것은 마약을 먹는 원리와 같고 지혜를 초등생 때부터 배우는 것은 좋은 보약을 매일 먹는 것과 같다. 그래서 한 선지자는 아침에 도지혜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는 말을 한 것이다.